안녕하세요, 강피디입니다. 오늘은 여기 테라스에 데크 작업을 하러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데크 시공하는 거는 처음부터 끝까지 제대로 찍은 게 없어서 어, 이번 기회에 찍으려고 왔어요. 지금 보시면 두 분은 뭘 하고 있고, 저기 보이시는 저 반대쪽 벽이 펜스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도 요쪽 지금 펜스 쳐져 있는 방까지도 목재 펜스가 올 거고요. 그 다음에 요 바닥은 지금 저 끝부터 해서 지금 저쪽 끝까지 해서 다 데크로 할 거예요. 그리고 여기가 데크가 오면 여기가 만약에 낮아지게 되면 이쪽은 추가로 펜스 공사를 더 높이는, 지금 전체적인 공사 틀은 그렇고요. 보면은 지금 여기에서 데크 높이가 지금 요걸로 요 높이로 하려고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데크는 저번에 제가 얼마 전에 보여드렸던 저거 피스자국 없는 클립 시공 데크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요거 작업하는 거 찍어 보도록 할게요. 데크 구조로 쓸 아연 각간입니다. 어, 여기는 이 아연 각간을 이용해서 구조를 할 거고, 아연 각간 사이즈는 삼십에 오십, 오십에 삼십, <laughs> 오십에 삼십 아연 각간이고 일 점 사 티예요. 음, 각간은 그러니까 사이즈가 여러 개 나와서 어디에서는 사십에 사십 각을 쓸 때도 있고 오십에 오십 각, 오십에 오십 각을 제일 쓰면 좋은데, 여기는 요걸 쓰는 이유가 저 위쪽에 이제 안쪽에서 나오는 턱을 맞춰야 되면 그 높이를 구조의 높이하고 목재 높이하고 해서 그 턱을 맞춰야 되거든요. 그래갖고 여기는 그 턱을 맞추기 위해서 요거 오십에 삼십 각을 써야 돼요. 그거는 제가 이제 위에 장선이랑 멍에 다 쳐지면은 그때 다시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이 목, 목구조로 구조를 목재로 하는 경우도 이렇게 철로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저희는 대부분 철로 하는데, 어, 그것도 이제 어떤 차이가 있는지 위에 장선하고 멍에 다 시공하고 거기 찍을 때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어, 장비 설명도 이거 보면은 밴드소거든요. 옛날에는 이제 이런 거 철 자를 때 고속절단기 이제 많이 보였을 거예요. 막 소리 나면서 불꽃 막 튀는 거, 그걸 사용했었는데 이제 요새는 이렇게 밴드소가 휴대용으로 나와갖고 요거를 사용하고 있어요. 이건 불꽃도 안 튀고 이제 소리도 조용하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저는 위쪽으로 작업, 구조 작업하러 올라갈게요. 밴딩소가 그 고속절단기보다 얼마나 조용한지 한번 찍어볼게요.
고속절단기 돌아가면서 긁고 튀는 것보다 확실히 조용하고 더 좋아요. 그리고 좋은 점이 고속절단기는 자르면은 요 면을 한번 다듬어 줘야 되는데 밴딩소는 그냥 바로 안 들어갔겠는데 다시 고속절단기는 고속절단기는 그리고 한번 자르면 요 면을 정리해 줘야 되거든요. 근데 밴딩소는 이렇게 해서 그냥 바로 써도 괜찮아요. 보면 지금 파이프가 틀리잖아요. 요거는 아연 각간이고 요거는 칼라 각간이에요. 두 개 차이가 이 아연 각간은 어, 아연 방청이 돼 있어 갖고 녹이 잘 안 나요. 그리고 요거는 도색을 안 하고 녹이 안 나는 부분, 그래서 데크 구조나 이렇게 가려지는 밑에 구조에 쓰는 거고, 이 칼라 각간은 음, 지금 그냥 철 각간에다가 이렇게 방청이 한번 칠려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도색을 도색을 하려고 저희는 지금 요거 펜스 안쪽에 칼라 각간을 쓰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용도에 따라서 골라서 쓰시면 돼요. 칼라 각간은 이제 도색을 하실 거다 그러면은 요 칼라 각간 쓰시면 되고, 이제 뭐 가려지고 녹이 안 나야 되고 그런 부분 쓸 때는 이런 아연 각간. 그래서 이 각간은 이렇게 두 종류가 있으니까 용도에 따라서 골라서 쓰시면 됩니다. 구조 작업을 지금 하고 있는데요. 여기는 보면은 밑에 원래 타일하고 아까 이쪽 바닥이 있었잖아요. 이런 데는 이렇게 타공해 갖고 앙카볼트하고 화스너 이용해서 이렇게 고정해서 이런 식으로 다 고정을 해주면 돼요. 근데 지금 여기는 요 밑에 방수를 크게 신경 안 쓰는 부분이어서 지금 이렇게 앙카볼트를 뚫어서 박았는데, 옥상이나 이제 방수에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은 이 시공 방법으로 하면은 안 돼요. 그런 데는. 그러니까 바닥을 뚫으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데는 이 밑에다가 플레이트 철판, 철판 같은 걸 대고 철판을 먼저 바닥에 에폭시 같은 걸로 붙인 다음에 그 위에 이렇게 작업을 해야 돼요. 요거는 지금 이 시공 방식은 이 바닥 밑에 방수가 크게 신경 안 써도 될 때 이렇게 구멍 뚫어서 하는 거고, 그러니까 밑에 기초가 뭐가 단단한 게 있으면 이런 방식으로 하고, 지금 여기는 요 옆에는 없으니까 밑에다가 여기서 나온 저 판석을 받친 거거든요. 처지지 말라고. 어, 판석을 받쳐도 되고 주춧돌을 받쳐도 되고 벽돌을 받쳐도 되고, 그러니까 처지지만 않게 받쳐주면 돼요. 근데 여기에 지금 기존에 판석이 깔려 있어 갖고 그 저희는 그 판석을 이용해서 받치고 있어요. 그럼 이제 다 해서 지금 이렇게 해서 올라가도 괜찮아요. 조금 있다가 다시 카메라 켤게요. 그럼 구조 작업이 이제 거의 다 저까지 돼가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구조 설명드리면, 요 밑에 가는 요 받쳐주는 거 있죠. 이거를 멍에라고 하고 이걸 장선이라 그래요. 그래서 밑으로 멍에가 이렇게 쭉 가고 장선이 가죠. 이 방향은 <coughs> 지금 여기는 데크가 여기에 입구니까 이렇게 깔릴 거예요. 그래서 장선이 이렇게 가니까 반대로 멍에가 이렇게 가는 거고, 데크가 이렇게 간다, 길게. 그렇게 되면 이 장선과 멍에 방향이 반대로 되겠죠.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 이해가 어려우실 것 같아 갖고, 어 저기 있다, 목재가. 데크가 이렇게 깔릴 거니까 클립이든 피스든 이렇게 채워야 되잖아요. 그래서 멍에가 지금 보시는 데서 가로로 간 거고 장선이 세로로 간 거예요. 근데 만약에 이게 데크가 이 방향인데 이렇게 깔린다, 이렇게. 그러면 지금 멍에와 장선이 방향이 반대가 돼야 되겠죠. 그러니까 보면 밑에 멍에로 간 방향으로 장선을 깔아야 되겠죠. 이해가 되셨을래나 모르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지금 여기는 간격이 오백을 갔는데, 이 간격은 사백오십에서 오백으로 가는데, 그거는 이제 바닥 구조나 그다음 목재 두께 그런 거에 따라서 조금 달라지긴 해요. 그래서 보통 사백오십에서 오백 간격으로 가요, 요 사이는. 그리고 또 온 김에 현장을 하나 쓰는 장비를 어, 레벨기예요. 레이저 레벨기, 디월트에서 나온. 그래서 이 레벨기의 기능은 보시면 지금 이렇게 녹색 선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 녹색 선은 다 높이가 같은 거예요. 그런데 이 땅의 높이는 다 여기저기 틀리잖아요. 그래서 요 레이저 레벨기 요 선을 기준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줄자를 이렇게 피면 자, 줄자를 이렇게 펴서 바닥에 대면 이렇게 표시가 나오죠. 이쪽에 보면 레이저 레벨기 표시가 이런 식으로 높이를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천백팔십에 표시가 되죠. 그래서 요 레, 레이저 레벨기는 이렇게 수평, 수평 맞출 때 이렇게 두고 쓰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뭐 저건 아닌데 디월트 제품인데 그린이어 갖고 야외에서도 좀 더 잘 보여 갖고 좀 요 제품을 쓰고 있어요. 어떻게 오늘은 좀 하다 보니까 공구 리뷰까지 조금씩 하게 되네요. 그리고 아까 전에 제가 왜 오십에 삼십각을 썼는지 이유를 말씀드린다 그랬잖아요. 그럼 보통 보면 이런 턱이 있는데 만약에 여기를 저희가 평소에 쓰는 오십에 오십 파이프로 갔으면 올라오겠죠. 지금 이게 오십 센티미터고 요 위에 오십을 하면 십 센티미터의 여유가 있어야 되는데 목재까지 계산을 하면은 최소 백이십이 있어야 되는데 여기는 그게 안 나와요. 보시면 높이가. 그래갖고 여기는 지금 밑은 멍에는 이십에 삼십각 이렇게 세워서 쓰고 위에는 오십에 삼십각으로 쓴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목재를 붙이면 이렇게 면이 딱 맞아져. 그래갖고 이 높이 따라서 이 높이에 따라서 이 각 아연 각간 쓰는 규격은 틀려져요. 그래서 만약에 하실라 그러면은 제일 처음에 생-, 체크하셔야 되는 게 이 바닥하고 요 맞추고 싶은 면의 높이, 그 높이를 체크하시고 그거에 맞는 각간을 선택하는 게, 각간이든 저거 목재로 하실 거면은 그 목재가 들어갈 수 있는 길이가 되는지 그거 체크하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 처음에. 그리고 지금 여기는 보면 바닥이 이 밑에 간격이 별로 없어요, 높이가. 그러니까 요런 데는 이렇게 철로 구조 작업을 하는 게 좋아요. 만약에 이렇게 낮은 데는 이렇게 낮은 밑에 간격이 많이 붙는 데를 목재로 구조를 하게 되면은 목재가 습기가 이렇게 잘 안 빠지고 그러면은 더 금방 상하거든요, 구조가. 그래서 좀 이렇게 높, 한 삼백에서 이렇게 높은 곳은 목재로 하셔도 크게 상관없는데 이렇게 낮은 곳은 이렇게 철로 구조를 잡는 게 더 좋습니다.